일단 오늘 서포터즈 같이 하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아직 수업이 안 끝났다 해가지고 친구 데리러 가는 중. 태인이한테도 좀. 너가 근데 행운의 사람이야. 내가 이거 딱 한 명한테만 줘야지 이러고 있었다고.
고마워. Thank you.
그래. 명찰 받았지롱.
이거까지 있구나.
당연하지.
공부해야지.
知れませんけれども、これドリームワークスのロゴです。ドリームワークス。달을 타고 낚시를 하는.
通り山が多く複雑に入り組んだ地形と南に広がる海は敵の攻撃や。
일본인 남자 2명. 이렇게 해가지고.
몹시 추. 콧물 나. 혹시 나오실래요? 아, 네, 영상인데.
조교과.
<laughs> 이거 근데 제 유튜브 영상이 다 올라가요?
안 그려져 있는 게 다른 테이블에 있어.
오늘의 점심 먹어볼까? 응. 세너? 어느 순간 자고 있었음. 야호. 너도 낄래? 됐다. 있잖아. 야.
なんかかぶんないの。
明日、早く準備する。私。
아, 다짐, 다짐. 바이바이.
またね。
地域인구も増やすことになります。
두 팀 다 나와주세요. 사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 우리 팀 결국 받았어. 야호. 밥 먹으러 가는 중.
これから学食に向かいます。
오.
우리 안동은 선비정신의 고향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는 이것이 바로 인문정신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세계 인도와 함께, 세계 각 도시와 함께.